안녕하십니까. zSTEEL 2020 개발자 박병섭입니다. 오늘 또 간단하게 여러분한테 재밌는 기능 하나 보여드리려고 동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그 face 맞춤 혹은 외곽 맞춤이라고도 하죠. 그걸 한번 어떤 식으로 face를 맞추고 외곽을 맞추는지 기능 구현을 해놨는데 꽤 마음에 들고 사용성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그 건물인데요. 보시다시피 그 땅 모양에 맞춰서 이 건물을 아주 알뜰하게 세우느라고 이렇게 건물 모양이 희한하죠. 그래서 뭐 각도가 많이 져 있고 경사도 많이 져 있고 요런 basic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요런 걸 우리가 이렇게 그 외곽 쪽으로 이 girder를 쭉 돌렸는데, 이런 걸 보면 이제 그 판넬 마감하려면, 정확하게 마감을 하려면 이 외곽 face 라인 맞춰 가지고 그대로 잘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face를 잘 맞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 이거를 지금 상태로 이 face 라인을 지금 그 가져다가 한번 지금 basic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기 삽입 기준으로 갖다가 붙여놔 보면, 자, 이런데 보면 이렇게 여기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쭉 가야 되는데 보면 각도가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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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안 맞아지죠. 그죠? 그리고 이런 데도 지금 많이 안 맞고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 basic은 단순히 기둥하고 센터하고 센터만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런 증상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Tekla에서 실제적으로 부재 걸어보고 작업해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거 막상 하려고 그러면 되게 손이 많이 가고 귀찮은 작업입니다. 이렇게 face 맞춰서 라인 그려가지고 뭐 걷어 걸고 또 거기에 맞춰서 빔 다 연장해 줘야 되고, 자, 이런 불편한 작업들이 있는데 Z 모델에서는 이 face 맞춤 기능을 활용하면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모델링 할 수 있습니다. 자, zsteel 실행해서요. 자, column 쪽에 보시면 외곽 라인 맞춤이라는 옵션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 polyline으로 이렇게 하나로 된 라인이에요. 이게 우리가 그 column face라든가 girder face 외곽 맞출 라인이 하나로 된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polyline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크하시고 오히려 더 편하죠. 플러스 누르고 polyline, 요걸로 우리가 철골선을 다 맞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엔터 치시면 이 프로그램 상에서 이 라인을 분해해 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쭉 읽어 옵니다. 이렇게. 그럼 완료가 됐고요. 기둥 교차점 확인하시고 이 상태에서 기둥 읽고요.
그러면 저 Face 라인 맞춰 가지고 기둥들을 다 이동해서 정리해서 읽어 옵니다. 자, 기둥 한번 뿌려 볼게요. 출력해서 네, 지금 다 그리셨죠? 자, 이 상태는 잘 안 보이니까 요거 복사해다가 잘 맞춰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보면 네, 잘 맞춰져서 잘 들어왔죠? 네, 이런 모서리 네, 제가 맞게끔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상태니까 잘 맞을 겁니다. 2층 girder 쪽을 딱 읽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2층 girder 쪽 가서 보면, 자, 2층 girder 위치 좀 확인하고, 제가 먼저 이 Face 외곽 맞춤 옵션을 끈 상태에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면 현재 있는 좌표 그 상태 그대로 읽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한번 읽어보고요. 이렇게 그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읽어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면 한번 출력해 볼게요. 여기다가 건모양 기준점에다가 지금 도면 출력한 상태인데 읽은 상태 그대로 기둥과 이 지금 있는 그 워킹 포인트 상태 그대로 읽어도 보니까 이렇게 안 맞아지죠. 이렇게 면들이. 뭐 보통 우리가 이제 이쪽에다가 뭐 각파이프를 세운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쭉 판넬을 붙일 거 아닙니까? 뭐 판넬을 붙인다든가 혹은 옹벽 뭐 조적을 한다든가 건물 형태에 따라서 그럼 이렇게 다 안 맞아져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 샵하는 쪽에서 이런 걸 감안해 가지고 다 조정을 해서 작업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런 데 보면 좀 많이 안 맞죠. 이렇게. 그죠? 이런 데도 지금 전혀 안 맞는 상태고요. 여기도 지금 전혀 안 맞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외곽 맞춤 적용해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기존 거 삭제하고, 자, 외곽 맞춤 옵션 체크하시고 girder beam 읽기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네, 읽어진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다시 한번 뿌려 볼게요. 그러면 자, 어때요? 아까하고 비교했을 때 요게 원래 있던 그 외곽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이. 그러면 외곽 라인을 그대로 쫙 맞춰서 빔을 잘 읽어 왔죠. 네. 외곽 라인 맞춰서 girder들을 다 밀고 그 girder 민 센터 라인 쪽으로 빔들 다 연장해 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작업자가 수작업을 하는 것보다도 세팅만 제대로 해놓고 설정만 제대로 한다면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모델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Tekla 쪽에서 한번 넘겨가지고 확인해보고 모델 확인해보고 동영상 맞출게요. 자, Tekla 쪽이고요. 모델 생성.
자, 됐습니다. 지금 제가 2층만 읽어봤기 때문에 이 형태로 지금 그려진 거고요. 자, 보시면 다 외곽 라인 맞춰가지고 모델링이 보면 이제 이런 라인들이 딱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 부재는 기둥 센터까지, 센터 지점까지 딱 가 있는 상태죠. 이렇게 이 중심 라인의 센터 지점까지 다 연장을 해서 정확하게 모델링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하게 그 Z 모델의 스마트한 외곽 Face 맞춤 기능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